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금양이 단기적인 악재가 겹치면서 박스권 하단에 대해서 이탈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조 삼천억 규모의 공급계약 공시가 나왔을 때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전 매물대에 대한 소화 작업이 진행이 되었지만 최근에 지수 하락 그리고 개별적인 이제 단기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지지 라인에 대해서 이탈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해당 어, 악재에 대해서 공시가 나온 시점에서 외국인에 대한 비중이 꾸준하게 높아지고 있어요. 개인들 같은 경우 물량을 계속 팔고 나가지만 외국인 기관 같은 경우는 뭐 유상증자라든지 불성실 공시법인 그리고 유강지 회장의 블록딜 공시에 앞서서 그리고 전후로 계속 물량을 담아가고 있다는 거죠. 이미 지금 해당 재료에 대해서 선 반영된 측면이 많기 때문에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본격적인 투자를 위한 자금 목적이 뚜렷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주가에 대해서 바닥권에 돌입을 했다. 저가에 대한 매수세 유입이 외국인 기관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주가가 거래량이 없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큰 차례 들어왔던 이 세력들에 대한 자본 이탈이 아니라 개인들에 대한 매도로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매도에 대해서 최근에 주가가 장기적으로 하향을 하면서 매도에 대해서 충분히 나올 물량이 나온 상태에서 사만 원 기점에 대해서 바닥권을 형성하면서 추세를 전환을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해서 눌림목이 형성이 된다면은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 기회로 보실 수가 있더라는 거죠. 악재에 대해서 나올 상황이 모두 다 나온 상황이고 그만큼 지금 금양이 진행하는 사업들에 대해서 이제 수면 위로 본격적인 뚜렷한 행보가 정해지고 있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외국인 주가 비중에 대해서 상관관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최근에 작년부터 주가가 지속적으로 떨어질 때마다 오히려 이 검정선 외국인에 대한 비중은 높아지면서 어, 저가에 대한 매수, 하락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오고 있어요. 자, 세력들, 이 외국인 기관들은 자선 사업가가 아니죠. 개인이 파는 물량을 그대로 매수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금양에 대해서 주가에 대해서 상승할 것이다. 어, 저가에 대해서 지금 바닥을, 진바닥을 확인하는 구간이다. 이렇게 어, 분석을 하고 들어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어, 유 회장이 이제 지분 칠 점 팔팔 퍼센트에 대해서 블록딜을 진행을 하는데 일단 목적 자체가 유상증자 참여 자금 마련을 위해서 감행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제 이 금양 같은 경우 뭐 유동적인 부분도 그렇고 재무적으로 불안한 상황이 많지만 일단은 진행하는 사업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목적을 의식을 뚜렷하게 갖고 있는 상황에서 정해진 것들, 뭐 본계약에 대해, 대해서라든지 아직 부각되지 않는, 어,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불신을 잠재우기 위해서 불가피한 선택을 어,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사백오십칠만 주 블록딜로 매각을 하는데, 자, 해외 주식 예탁 증권 디알을 발행해서 해외 투자자들에게 매각하는 방식을 검토하고 있어요. 해당 물량을 받는 세력 또한 본격적으로 금양에 대해서 주가가 바닥이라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진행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지나가는 그런 흐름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유상증자에 대해서 주당 모집 예정 가격은 삼만 팔천구백오십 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어, 사만 원대, 이 사만 원대 구간에 대해서 저항 구간을 돌파하고 나서 지지가 나면서 반등이 나오는 행보를, 어, 보여줬기 때문에 주가에 대해서 사만 원대 구간에 대해서 사만 원대 구간에 대해서 바닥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불성실 공시 법인에 대해서 지정 예고가 되면서 벌점 십 점 이상이 되면은 일 일간 매매 거래 정지가 되는데, 일단은 지금 금양 측에서 소명도 진행을 하고 있고 벌점에 대해서 십 점 이상이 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오에서 칠 점 정도 거래 정지가 이어지지 않은 상황이고, 왜 지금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이 예고가 되었냐? 일단은 지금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텅스텐 채굴을 이제, 어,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여러 가지 뭐, 어, 요건 때문에 많은 시간이 소요됐어요. 그래서, 어, 지금 추가적으로 이 리튬 사업 같은 경우는 현재 심층 시추 탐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예상 경영 성과에서 제외를 했기 때문에 예상보다 매출, 어, 예상 매출에 대해서 축소된 이제 수치를, 어, 공시로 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의도적인 게 아니라 지금, 어, 우연히 지금, 어, 리튬 사업에 대해서 심층 탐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예상 경영 성과를 제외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 시추 탐사에 대해서 진행이 되면은 다시, 어, 다시 매출적인 공시적인 부분에 대해서 반영될 여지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투명성을 이제 공개하면서 불확실성에 대해서 오히려 해소, 악재적인 부분에 대해서 해소가 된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유증에 진행하는 이유는 이제, 어, 이번 연도 완공을 앞둔 부산 공장에 대해서 이제 이일칠공 사육구오 배터리 공급을 앞두고 조기 양산에 대해서 빠르게 착수하기 위한, 어, 그런 과정이라는 거죠. 그만큼 지금 고객사에 대해서 이 물량이 본계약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신속한 유증을 진행하기 위해서 블록딜 또한 이 유회장에 참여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규모가 원래 계획했던 유상증자 규모보다 줄었고 유강지, 뭐 임원진들의 임직원의 물량 또한 늘어났기 때문에 주가에 대해서 크게 희석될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금양에 대해서 뭐 악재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 주주들에 대한 이제 심리가 좀 흔들리면서 매도세가 연출되고 있지만 해당 물량을 특정 이제 이 외국인 기관 세력들이 받아내고 있는 손바뀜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시세적인 부분에 대해서 안정을 다지는 어, 구간이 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일칠공 같은 경우는 우선은 미국 나노테크 에너지와 이조 삼천억에 대한 유통 공급을 어, 체결을 했고, 자, 지금 이 계약 물량에 대해서 어, 차질이 없도록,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글로벌 기업들 간에 어, 추가 계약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기 위해서 연내 완공이 그리고 조기 가동이 절대적으로 필수적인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금 조달인 방안인 최적인 유상증자를 결정하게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부산 공장에 대해서 칠백오십여 명 직원을 추가적으로 고용을 하면서 어, 본격적으로 이일칠공 그리고 사육구오 배터리 관련해서도 어, 미국과 이유 완성차 업체들에 대해서 배터리 공급을 논의하고 있다. 어, 이런 기사들이 계속 뜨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제 이일칠공은 내년 일월, 사육구오는 내년 유월 양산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샘플의 테스트에 대해서는 통과가 되었고 물량 공급에 대해서도 현재 사육 시리즈는 일곱, 여덟 곳에 칠에서 팔 곳의 업체용, 업체와 어, 배터리에 대한 공급 협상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수의 계약이 진행이 된 만큼 본계약에 대해서 이제 이 양산을 위해서 빠르게 착수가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외에도 인도의 삼성인 릴라이언스와 사육구와 관련한 엠오유를 체결을 했고, 그리고 이번 달에는 또 중요한 이벤트가 있죠. 옥스포드 메트리카 주최로 지금 이 금양의 음, 해외 투자 자본 유치를 위한 현장 투자 설명회를 개최가 진행이 됩니다. 작년 부산공장 기공식에 참석했던 옥스포드 메트리카 회장이자 존 템플턴 투자그룹의 의장인 로리 나이트 회장이 직접 시월 달, 이번 달에 투자 설명회 개최를 위해서 주관으로 금양의 공장에 방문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인 투자 유치를 앞두고 어, 양산에 대해서 일정을 앞두고 신속하게 여러 과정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하는 사항들이 단기적으로 지금 출혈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 중양에 대해서 어, 본격적으로 이 매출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증명이 되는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남지 않았기 때문에 현 구간에 대해서 눌림목이 거의 다 바닥이 형성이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변곡점에 있다. 그만큼 악재적인 부분은 해소가 된 상황. 자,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해서 일단은 주가가 이런 식으로 상승과 하락을 좀 반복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사만 원대 구간에 대해서는 충분히 열어두셔야 되지만 단계적으로 어떻게 주가가 앞으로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명확한 방향성이 나와 있다는 거죠.
자, 중요한 것은 변동성을 좀 보여주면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이 추세의 구간 속에서 눌림목 구간에 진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앞으로 또 추가적으로 어떤 재료와 호재, 일정들이 있는지 파악을 하고 어디에서 그럼 우리가 매수하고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앞으로 나올 재료와 정보들을 요약 정리해 놨는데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단가를 프로그램으로 산출해서 전문 트레이더들과의 회의를 통해 기술적인 시나리오를 세우고 최종적으로 매수 구간과 일 차, 이 차 목표가를 선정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 이십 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인데 여러분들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로 요약 정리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 내용이 어렵다 하시면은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셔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 분량으로 요약을 했고, 이런 대응 전략 리포트 한 번이라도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그냥 유튜브 영상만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상단 번호로 대응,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리포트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니까요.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될 천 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세계 두 번째로 신약 개발을 했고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을 앞두고 있는 회사인데요. 자, 백조 원대 분야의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 선점, 그리고 기존 생산 능력의 열 배 이상의 캐파를 증설 예정 중입니다. 자, 전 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은 물론 현재 시-, 세계 시장에 대해서도 잠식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자, 해당 질병 같은 경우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현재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에 대해서 획득을 한 회사예요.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이 캐파 능력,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관련 법도 국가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세계 시장에 대해서 지금 파격적인 성장세만 남겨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강력한 지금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에 있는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으로 이천이십 년 당시 이십오 배가 상승했던 이 박셀바이오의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상승시켰던 세력들, 이 메이저 세력들의 주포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집이 되어 있고, 현재 이 차트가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 대해서 강력한 지금 메이저의 수급이 들어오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호재를 부각시키면서 상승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단돈 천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려면 숫자 일 번 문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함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N자형 바닥권 돌파를 위한 지금 눌림목 과정에 있고 급등 전에 주요 호재가 부각이 돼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현재 단계에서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잡아두셔야 되고 서둘러 지금 매집 물량에 대해서 확보를 해서 주요 재료가 부각이 되기 전에 미리 눌림목에서 빠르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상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 보내주시면 단돈 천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깜짝 히든 종목을 준비해 봤는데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완성차 업체들의 리튬 공급망 확보를 위한 리튬 패권 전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테슬라도 이 리튬 패권 전쟁에서 지지 않기 위해서 시그마 리튬을 인수 검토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지엠, 제네럴 모터스도 리튬 아메리카스를 인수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완성차 업체들 뿐만 아니라 배터리 기업들도 이 리튬 패권에 도전장을 내민 상황입니다. 특히 지금 유럽의 완성차 업체 비엠더블유, 벤츠, 폭스바겐, 페라리도 리튬 기업의 인수가 생존을 위해서 필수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리튬 내재화가 된 기업을 인수하려는 움직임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추천드리는 이 해당 기업의 경우 호주의 특정 지역 리튬 광산에 대주주로 있다는 사실을 뉴욕시티 은행 본사 보고서와 세계 삼 대 신용평가 회사 무디스, 미국 무디스 외국계 보고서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확인을 끝마친 기업인데요. 자, 이 기업이 현재 대주주로 있는 광산은 현재 리튬 매장량이 무려 백만 톤에 이르는 상황이고, 가치를 환산하자면 백삼십 조에 달하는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끝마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 시티은행과 무디스 보고서에서 유럽 완성차 업체들의 합작 일 순위 기업으로 유력한 전망을, 유력한 전망을 내놓은 기업이고, 이를 통해서 유럽의 완성차 업체들 비엠더블유, 벤츠, 페라리, 폭스바겐 이런 기업들의 실사까지 최종적으로 끝마친 상황에서 이제 지분 인수, 어, 지분 투자 및 인수 검토의 최종적인 마지막 단계에 들어간 기업인데요. 자, 그래서 실제로, 어, 차트를 보시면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이 된, 어, 구 년간의 매집을 끝마치고 그 증거로 연달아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왔는데, 바로 테슬라가 시그마 리튬을 인수 검토한다고 했을 때 그때 돈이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소식들이 당장 빠르면 다음 달 언론을 통해 밝혀질 예정이기 때문에 엄청난 시세를 앞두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시티은행, 무디스 밀어주는 기업이고 역대급 히든 종목으로 테슬라, 비엠더블유 지분 인수가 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요. 자, 에코프로 금양 놓친 분들 이런 종목들 필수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자, 지금 상단 번호, 상단 번호로 리튬이라고, 리튬이라고 두 글자만, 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 번호 리튬, 어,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데요. 그럼 해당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서 바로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게 즉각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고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올해 시장 최고 수익률이 예상되는 해당 종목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티은행 무디스 보고서 어렵게 입수하고 힘들게 찾은 기업인 만큼 영상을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해당 기업이 언론에 공개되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튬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히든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독자님들을 위한 실시간 주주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에 대한 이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재료 및 정보에 대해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개인적인 업무 보셔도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도록 키워드 알림, 키워드 알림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어요. 자, 시장은 제가 모니터링하고 있을 테니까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소통방 매시간, 매분 상시 보실 필요가 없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알림이 뜰 때만 보시면 돼요. 변동사항이나 이슈가 생기면 제가 실시간으로 사전에 미리미리 알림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장전, 장마감 딱 두 번 종목 추천까지 드리고 있고 다른 소통방과 차별화된 시스템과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 드리니까 현재 지금 내가 손실 중이다. 종목이 많아서 대응이 어렵다. 주식 정보와 노하우를 얻고 싶다. 뭐 검색기 차트 분석 등등 혼자 하시면서 어려우셨던 부분들 주주 소통방에서 말끔하게 해소시켜 드리니까 저와 함께 참여해 보실 분들은 상단 번호 소통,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참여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시장 주도 종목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손쉽게 잡을 수 있는 보조 지표를 준비했습니다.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보조지표와 검색식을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창과 방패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강력한 보조지표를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 보조지표 하나만 있어도 주식시장에서 반복적으로 꾸준한 수익 쌓으실 수가 있는데요. 자, 제가 소개해드릴 지표는 검정선으로 일명 세력선인데요. 차트에 보이는 이 굵은 검정선을 돌파한 종목들은 큰 상승이 나오면서 시세를 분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단타부터 스윙, 중장기 종목에 모두 적용 가능하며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차트에는 현재 이 검정선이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차트로 예시를 보여드리면은 우선 어, 최근에 급등한 샤페론 같은 경우 검정선에 대해서 돌파가 나온 뒤에 삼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어, 상승이 나왔고, HLB 같은 경우도 최근에 오월달 기점에 검정선을 돌파한 뒤에 시세가 어, 나왔죠. 자, 그리고 셀리드 같은 경우도 칠월 말에 검정선을 돌파한 뒤에 사천 원대에 대해서 만 칠천 원까지 어, 단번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트론 종목 같은 경우도 자, 구월 초에 검정선을 돌파하고 나서 상한가가 나온 뒤에 큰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이처럼 어, 단기 종목, 중장기에서도 가능하고 그리고 대형주, 특히 우량주에서도 검정선이 적용됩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검정선을 돌파하고 나서부터 시세가 나왔고, 자, 역할 반대로 검정선을 뚫고 내려갔을 때는 하락이 나왔어요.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검정선을 돌파하고 나서 어, 시세가 어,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네이버, 어, 네이버 같은 경우도 검정선을 최초로 돌파하고 나서 큰 시세가 분출된 뒤에 검정선을 뚫고 내려갔을 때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처럼 창과 방패의 역할을 두 가지 모두 수행 가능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검정선이 뚫었을 때 매수를 하고 검정선을 뚫고 내려오면은 판매, 매도, 어, 간단하게 어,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자, 뚫었을 때 매수, 뚫어, 뚫고 내려오면 매도, 쉽고 간단하게 매매 타점을 잡을 수 있는 특징이 있어요. 그만큼 이 검정선을 활용하면은 어떤 종목이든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정확한 타이밍을 뽑아주니까 검정선을 활용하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에 대한 매매 타점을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도 검정선을 어, 대입해서 어, 통한 대응이 가능하고 누구나 손쉽게 지표 설정이 가능하고 평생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이런 무기 하나쯤 있으셔야 살아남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추가로 이 검정선을 돌파한 종목들을 더욱 손쉽게 포착할 수 있는 조건 검색기, 검색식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키움증권 기준으로 공일오공 조건 검색이라고 들어가시면은 이 검색식, 검색기에 대한 설정이 어, 가능한데요. 검정선을 돌파한 종목들 중에서도 가장 큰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들이 포착되어서 알림으로 뜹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 단타용 검정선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이 대표적으로 이 핑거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자, 하루 만에 최대 이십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검색기에 포착된 검정선 검색기에 포착된 핑거 같은 경우 포착이 된 뒤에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검색식은 기존 검정선 지표에다가 제 경험과 노하우가 담긴 수식을 입력한 검색식입니다. 키움증권 외에도 다른 증권사도 설정이 가능하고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셀리드, 그리고 하이트론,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지 검색기에 포착이 됩니다. 설정하시면 신호가 알림으로 뜨니까 누구나 편하고 쉽게 사용 가-, 가능합니다. 자, 제가 확신합니다. 무조건 써보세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 시장은 이런 강력한 무기 하나쯤 있으셔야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이 검정선과 검색식을 활용해서 꾸준히 큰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간단합니다. 위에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칠육사구 칠이팔이 번으로 검정선, 검정선이라고 세 글자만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검정선 지표 설정 방법과 검정선 검색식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검정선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검정선 받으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